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다음 달 이십이일부터 국민 구십 퍼센트에게 십만 원씩 지급되는 이 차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이 인 가구 기준 월소득 팔백이십오만 원 초과는 지급 대상에서 제외키로 했습니다. 지금 정부가 세부 기준을 마련 중에 있는데요. 재산세 과표를 기준으로 해서 십이억 원이 넘는 주택을 보유하거나 이자소득이라든가 배당소득 등 금융소득이 연간 이천만 원을 초과해 거둔 이들도 지급 대상에서 제외하는 방안이 유력합니다. 에, 어제지요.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국민의힘 박수영 의원이 행정안전부와 보건복지부 등에서 제출받은 답변과 그리고 조선일보 취재를 종합하게 되면 정부는 이 차 소비 쿠폰 지급에서 제외되는 오백육만 칠백칠 명입니다. 그러니까 소득상위 십 퍼센트 정도가 되겠네요. 그렇죠? 경계선으로 기준 중위소득 이백십 퍼센트를 잠정 결정했습니다. 기준 중위소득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고시하는 국민가구소득의 중위값으로 각종 복지수당 지급의 기준이 되는데요. 이를 적용하게 되면 일 인 가구는 월소득이 오백이만 원, 이 인 가구 팔백이십오만 원, 삼 인 가구 천오십오만 원, 사 인 가구 천이백팔십만 원을 초과는 각각 지급 대상에서 제외될 전망입니다. 그러니까 일 인 소득은 월 오백이만 원이고요. 이 인은 팔백이십오만 원, 삼 인은 천오십오만 원, 사 인 가구 천이백팔십만 원이 초과되는 그러한 가구는 제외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 정부 관계자는 현재 건강보험 가입자와 전 국민의 주민등록 정보를 토대로 해서 시뮬레이션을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 결과에 따라 지급 기준은 다소 달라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정부는 소득 기준 외에도 재산세 과표 합산 십이억을 초과하거나 금융소득이 연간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를 고액 자산가로 보고 지급 대상에서 제외할 방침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고령층과 취약계층이 많은 일 인 가구와 자녀 교육비 부담이 큰 맞벌이 등에는 특례 기준을 적용해서 소비 쿠폰을 더 지급할 방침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과연 이게 바람직합니까? 국가가 빚을 내가면서 이 지금 소비 쿠폰을 지급하고 있잖아요. 예? 지금 정부 씀씀이도 계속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 올해 말이죠. 국가 채무가 육 개월 사이에 칠십칠조가 늘었습니다. 아마 올 연말 가면 우리나라 그 정부와 지방자치단체 그 부채가, 정부 부채가요, 천삼백조입니다. 그러면 일 년에 나라 빚, 국가가 빚진 거에 대해서 이자만 무려 삼십조 원이 넘습니다. 네? 여러분, 어, 이천이십 년에요. 국가 채무에 대한 일 년 이자만 십팔조 육천억이었습니다. 이, 지난해 이천이십사 년도는요, 이십팔조 이천억 원 이자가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사 년간 이자가 십조가 늘었어요. 그러니까 연평균 매년 이자가 십삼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정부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서 지금 돈을 줍니까? 소비 쿠폰 줍니까? 국채, 지방채 발행해서 주는 겁니다, 여러분. 네? 자, 이래서 매년 이자만 삼십조 원이 넘는다니까요. 네? 우리나라 올해 예산이 얼마입니까? 육백칠십삼조 원입니다. 일 년 예산이 육백칠십삼조인데 일 년에 이자가 삼십조면은 국가 예산에 무려 이자만 사 점 사 퍼센트 해당해요. 국가 예산에. 응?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고 기업도 마찬가지고요. 빚을 내가지고 사업하다 보고 빚을 내다 보면 빚을 내서 가정을 운영하다 보면 나중에 뭡니까? 부도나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 집도 어떻게 됩니까? 에? 경매 넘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국가도 부도나는 겁니다, 여러분. 음? 우리나라 지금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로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그때 금팔기 운동하지 않았습니까? 이천팔 년 미국발 금융위기, 이천십이 년 유럽발 재정위기 왔을 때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음? 지금 미국의 관세 전쟁으로요. 지금 우리나라 뭐 철강이라든가 알루미늄 같은 건 지금 관세가 오십 퍼센트 부과될 것 같아요. 백 퍼센트 부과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럼 기업들이 어떻게 운영하겠습니까? 네? 그런 상황에 정부는 지금 법인세를 올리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이런 상황에 소비 쿠폰을 준다? 이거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정말로 어, 극빈자들, 어려운 사람들, 생활 곤란자들을 줄 수 있어요. 근데 전 국민의 구십 퍼센트를 준다? 그리고 일 인 소득이 말이죠. 어? 일 인 소득이 오백이만 원?
이상은 안 주겠다. 오백이만 원 이하는 다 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 인 가족 팔백이십오만 원, 삼 인 가구는 천오십오만 원, 사 인 가구 천이백팔십만 원 미만은 다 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에? 이러면서 정부가 빚을 내가면서 이렇게 소비 쿠폰을 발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까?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음. 이거 길들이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이러다가 에? 베네수엘라 꼴 나는 거 아닙니까? 에? 그러나 경기를 활성화시키는 건 좋은데 일시적인 겁니다. 일시적으로. 이런 돈 가지고 에스오씨 사회 간접자본에 투자해서 먼 안목을 보고 국가를 운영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국가는 영원히 존속돼야 되는 거니까 일 년의 이자만, 정부 부채 이자만 삼십조 원입니다. 삼십조. 그러면 나중에 훗날 어떻게 되겠어요? 이자 눈팅이 반팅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럼 국가 부도예요. 에? 긴축 재정을 해야지. 이렇게 퍼주면 되겠습니까? 일시적으로 경, 경기가 좀 활성화되겠죠. 이, 삼 개월은 반짝입니다. 에? 장기적인 플랜을 세워야지요. 에? 이런 포퓰리즘 정책 가지고 되겠습니까? 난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기분이 좋겠죠. 예. 그러나 소비 쿠폰 추가로 십만 원 준다고 해서 살림살이가 나아지는 거 아닙니다. 경기가 완벽하게 활성화되는 거 아닙니다. 자칫 잘못하면 물가 상승률만 오히려 올라갑니다. 여러분, 물가만 올라가게 된다는 것이지요. 오히려 서민 경제는 훗날 파탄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참 걱정이 앞섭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